저는 김부국 형제입니다. 내가 태어날 당시 우리 집은 집안의 일꾼 두 명을 거느리고 사는 부유한 가정이었다. 그러나 집안에는 미신적인 분위기가 강했고 부모님은 가끔 나를 위해 무당을 데려다 굿을 하시곤 했다. 나를 사람 만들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한다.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나는 마루에 대야에다 물을 떠다 놓고 쪼박을 엎어놓고 옆에는 쌀을 놓고 꽹과리를 치며 요란을 떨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었다. 집안에서 굿판이 벌어진 것이다. 나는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이게 무슨 짓이냐며 상을 발로 차서 엎어버리고 무당을 집 밖으로 내쫓아버렸다. 그 이후로 부모님은 더 이상 굿을 하지 않으셨다. 나는 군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소식을 듣게 되었다. 어머니가 유암으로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다. 아버지 때문에 마음고생만 하시고 호강 한번 해보지 못하고 가신 어머니가 너무 불쌍하게 느껴졌다. 강원도 화천에서 집으로 오기까지는 이틀의 시간이 걸렸다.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장례를 치른 후였다. 어머니는 내가 너무 보고 싶어도 눈도 제대로 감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했다. 그 후로 일 년이 지나 아버지는 새 어머니하고 재혼을 하셨고 나는 제대한 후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하여 스물다섯에 아빠가 되었다. 결혼 후에 나는 가정은 전혀 돌보지 않고 초저녁에 술을 입에 대면 새벽에야 집에 들어오는 생활을 반복했다. 우리 가정의 행복이란 단어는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나날이었다. 나의 아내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고 나와 아들을 위해 늘 기도로 살아온 사람이었다. 나는 그런 아내를 모질게 핍박하고 괴롭혔다.
그러나 아내는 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일천 번째까지 들어가며 매일매일 눈물로 기도하며 지냈다. 그러나 세상의 유혹과 쾌락을 따라 살아가던 나의 삶은 조금도 변화되지 않았고 급기야 나는 도박으로 인해 교도소까지 들어가 오 개월 하고도 오 일을 더 살게 되었다. 그곳에 있을 때 나는 동서로부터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 한 권을 선물 받았지만 그 책을 다 읽고 나서도 나는 변화되지 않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 여전히 나는 술과 담배를 끊지 못했고 세상 쾌락을 따라 살았다. 출소 후 나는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상하리만큼 손대는 일마다 잘 되어 많은 돈을 벌게 되었다. 그때마다 아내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고 말했지만 나는 아내에게 헛소리하지 말라고 윽박지르며 내가 노력하고 고생해서 번 돈이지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야 하고 아내를 핍박했다. 아내의 눈물의 기도 덕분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았고 하룻밤 술값으로 큰 돈을 아무렇지 않게 허비하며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아왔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고 돈만 있으면 세상에 안 될 일이 없다고 착각했지만 계속 정신을 못 차리고 살다 보니 아무리 많은 재산도 한순간에 없어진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 올 삼월이었다. 나는 아내와 심하게 다투게 되었고 아내는 그 길로 짐을 싸서 집을 나가버렸다. 전화기도 다 꺼놓은 상태라 아내와 연락할 길이 없었다. 처음에는 마음속에 분노가 악함이 가득해 들어오기만 하면 들어오기만 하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아내가 돌아오지 않자 그때부터는 점점 두려움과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왔다. 아내의 빈자리가 너무 크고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다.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아내를 따라 시간 남은 교회에 나가는 나에게 목사님의 설교가 나의 깃전을 때리기 시작했다.
목사님의 설교는 꼭 나를 향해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 가슴을 치면서 한없이 회개의 눈물을 흘렸다. 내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내 평생 새벽 기도회라는 것은 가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자 나가게 된 것이다. 믿음 아래 엎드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간절히 회개 기도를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시는 것을 느꼈다. 내 마음이 뜨거워지더니 몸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마침내 내 머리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을 부어주시는 것 같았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구나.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사랑과 은혜의 가슴에 절절히 느껴지면서 평생에 느껴보지 못한 기쁨과 감사가 한꺼번에 밀려왔다. 나의 죄를 대신해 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 피로 나의 더러운 죄가 씻어졌다는 사실이 믿어지기 시작했다. 눈에서는 눈물이 하염없이 주룩주룩 흘러내리는데 눈물이 왜 그렇게 끈적끈적한지 그때 처음으로 느낄 수 있었다. 아내가 집을 나간 후에 뼈, 뼈아픈 고통의 시간 이 개월은 예수님을 만나게 해준 은혜의 보좌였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이제는 나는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뀌었다. 예배의 맛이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저녁 예배는 물론 새벽 예배까지 매일매일 나간다. 기도하는 것이 행복하다. 그래서 월요 중복기도, 릴레이 중복기도, 주일 예배, 중보기도에 참석하고 있다. 하나님은 나를 당신의 좋은 아들로, 가정에서 몹쓸 아빠를 좋은 아빠로, 못된 남편은 좋은 남편으로 빚어가고 계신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하루하루가 늘 행복하다. 아내와 함께 받은 행복 아카데미 훈련은 나를 더욱 행복샘으로 인도하고 있다. 보잘것없는 나를 행복을 누리며 행복을 나누는 자로 세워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교지기, 지체지기, 셀지기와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